안녕하세요. 음악하는 음악쌤입니다. 요즘 학생들 더욱 힘들어지셨죠? 무더위에 마스크 쓰느라 힘들고 학교 가면 수행평가를 봐야 돼요. 너무너무 힘든데요. 이런 힘듦과 <laughs> 괴로움을 싹 날려버릴 만한, 무더위를 싹 <laughs> 날려버릴 만한 어, 즐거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우리 학교 선생님들로 구성된 싹수리팀의 여름 안에서예요. <laughs> 지금부터 재밌게 감상해주세요. 채널 고정!
언제나 꿈꿔온 순간이 여기 지금 내게 시작되고 있어. 그렇게 너를 사랑했던 내 마음을 넌 받아주었어. 오, 내 기분만큼 밝은 태양과 시원한 바람들이 내게 다가와 나는 이렇게 행복을 느껴. 하늘은 우릴 향해 열려있어. 그리고 내 곁에는 네가 있어. 환한 미소와 함께 서 있는 그래 너는 푸른 바다야. 같은 시간 속에 이렇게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난 좋아. 행복한 미소에 네 얼굴 나 더 이상 무얼 바라겠니. 저 파란 하늘 아래서 너와 난 여기 이렇게 사랑하고 있어. 나는 이렇게 행복을 느껴. 하늘은 우릴 향해 열려있어. 그리고 내 곁에는 네가 있어. 환한 미소와 함께 서 있는 그래 너는 푸른 바다야.
더 이상 슬픔은 없는 거야. 지금 행복한 너와 나. 태양 아래 우리 서로가 사랑하는 걸 알아. 하늘은 우릴 향해 열려있어. 그리고 내 곁에는 네가 있어. 환한 미소와 함께 서 있는 그래 너는 푸른 바다야. 하늘은 우릴 향해 열려있어. 그리고 내 곁에는 네가 있어. 환한 미소와 함께 서 있는 그래 너는 푸른 바다야. 너는 푸른 바다야.
네, 안녕하세요. 저 싹쓰리 멤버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자, 그만하시고요. 자, 지금부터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학교 국어쌤이신 미니미쌤. 안녕하세요. 자, 그 다음 우리 학교 너무 유명한 쌤이죠. 피아노를 잘 치시는 스탑라인 쌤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그 다음 그 옆에 계신 선생님은요, 우리 학교의 브레인이에요. 유일한 브레인, 노브레인 쌤. 자, 그 다음 영어를 잘하시는 유니쌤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음악하는 음악쌤입니다. 이 시간에는 멕시코 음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멕시코는 북아메리카 남서단에 있는 나라로 국기를 보시면 녹색, 흰색, 빨간색으로 이탈리아 국기와 색상이 비슷해요. 이 색상이 가지고 있는 의미는 빨간색은 과거에 영웅들이 흘렸던 피이고요. 흰색은 국가의 단결, 초록색은 희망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중앙에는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요. 뱀을 잡아먹는 독수리가 선인장 위에 앉아있는 도안이 그려져 있어요. 이는 국가 건국의 신화에서 유래하였다고 합니다. 멕시코는 스페인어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태양의 나라라고 불립니다. 선인장이 유명하고요.
그리고 멕시코 음식 중에는 타코, 브리또, 퀘사디아, 나초, 과카몰레 등이 유명합니다. 어, 그리고 전통 의상으로는 습기를 덜 머금는 어, 독특한 이렇게 챙이 있는 모자와 몸을 감싸는 따뜻한 모포로 이루어진 판초라는 의상이 있어요. 어, 그리고 어, 사진을 보시면 어, 이런 악기 편성을 마리아치라고 합니다. 멕시코 민속 음악을 야외에서 연주할 때 이런 독특한 악기 편성이 이루어지는데요. 보통 트럼펫, 바이올린, 기타, 비올라, 기타론으로 연주를 합니다. 지금부터 멕시코의 유명한 민요인 라 쿠카라차를 배워보겠습니다. 라 쿠카라차는 스페인어로 바퀴벌레라는 뜻이에요. 이 곡은 멕시코의 혁명기에 만들어진 곡으로 바퀴벌레는 바로 가난한 농민들을 은유하는 말이고요. 못 먹어서 힘이 들어서 도저히 걸을 수 없다는 신세 한탄을 하는 가사로 혁명 중에 생필품을 구할 수 없는 생활고에 시달리는 농민들의 그런 입장을 대변하는 민중가요 같은 곡입니다. 하지만 신기하게도 곡의 분위기가 너무 밝죠. 그래서 저도 처음에는 이 곡의 가사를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가사의 뜻을 생각하면서 지금부터 멕시코 민요인 라쿠카라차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마디씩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마디입니다. Una cosa me da risa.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Una cosa me da risa. 세 번째, 네 번째 마디입니다. Pancho Villa sin camisa. 함께 읽어볼게요. Pancho Villa sin camisa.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마디입니다. Ya se van los carrancistas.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Ya se van los carrancistas. 일곱 번째, 여덟 번째 마디입니다. Porque vienen los villistas. 함께 읽어볼게요. Porque vienen los villistas. 다음은 세 마디 연결해서 읽어볼게요. La cucaracha, la cucaracha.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La cucaracha, la cucaracha.
다음 두 마디입니다. Ya no puede caminar, ¿por qué no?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Ya no puede caminar, ¿por qué no? 다음 두 마디입니다. Tiene porque le falta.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Tiene porque le falta. 마지막 두 마디입니다. Marihuana que fumar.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Marihuana que fumar. 이번에는 스페인어로 읽은 후에 우리말로 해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입니다. Una cosa me da risa, Pancho Villa sin camisa. 셔츠를 벗은 판초 비야가 내게 웃음을 주네. 여기서 판초 비야는 천구백십 년 일어났던 멕시코 혁명의 농민혁명군 지도자입니다. Ya se van los carrancistas, porque vienen los villistas. 비야 군대가 다가오니 까란사군들이 도망을 가네. La cucaracha, la cucaracha, 바퀴벌레, 바퀴벌레. Ya no puede caminar. 더 이상 걸을 수가 없다네. Porque le falta, 왜냐하면 남아있지가 않거든. Porque no tiene, 더 이상 가지고 있지를 않거든. Marihuana que fumar. 필 수 있는 마리화나가. 이 노래는 식량도 없이 마리화나에 의존하며 싸우던 농민군들의 비참한 현실을 질긴 생명력을 가진 바퀴벌레에 비유한 약간 서글픈 노래입니다.
지금부터 직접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네 번째 마디입니다. 일단 들어보세요.
Una cosa me da risa, Pancho Villa sin camisa.
다 같이 불러보겠습니다.
Una cosa me da risa, Pancho Villa sin camisa.
그 다음 부분입니다. 먼저 들어보세요.
Ya se van los carrancistas, porque vienen los villistas.
그 다음 부분 이라고 써 있는데요. 어, 도돌이표가 나옵니다. 다시 앞으로 되돌아가서 일 번이라고 써 있는 부분 하지 않고 이 번으로 가보겠습니다. 방금 전에 배웠기 때문에 다 같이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Una cosa me da risa, Pancho Villa sin camisa. Ya se van los carrancistas, porque vienen los villistas.
그 다음 부분입니다. 들어보세요.
La cucaracha, la cucaracha, ya no puede caminar.
다 같이 불러보겠습니다.
La cucaracha, la cucaracha, ya no puede caminar.
그 다음 부분입니다. 먼저 들어보세요.
Porque no tiene, porque le falta marihuana que fumar.
이번에는 도돌이표가 나왔습니다. 어, 다시 라쿠카라차로 가서 일 번으로 하지 않고 이 번으로 가보겠습니다. 이 부분도 역시 방금 전에 배웠으므로 다 같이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La cucaracha, la cucaracha, ya no puede caminar, porque no tiene, porque le falta marihuana que fumar. Una cosa me da risa, Pancho Villa sin camisa, ya sepan los carrancistas, porque vienen los pistas. Una cosa me da risa, Pancho Villa sin camisa, ya sepan los carrancistas, porque vienen los pitas. La cucaracha, la cucaracha, ya no puede caminar, porque no tiene, porque le falta marihuana que fumar. La cucaracha, la cucaracha, ya no puede caminar, porque no tiene, porque le falta marihuana que fumar.
이번 코너는 마을학교 프로젝트 우리 동네 음악가 코너입니다. 우리 마을에 사는 예술인에게 재능 기부를 받아 음악 수업을 오늘도 진행하였는데요. 이 시간에는 코스타리카 대사관에서 행정관으로 근무하고 계시는 이지혜님께 스페인어 재능 기부를 받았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인터뷰도 부탁했는데요. 전화로 인터뷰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지혜님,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지혜라고 합니다. 외대 스페인어과를 졸업하고 현재는 주한 코스타리카 대사관에서 행정관으로 구 년째 근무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중학교 시절 이지혜님의 꿈과 꿈을 이루기 위해 어떤 노력들을 했는지 이야기해 주세요.
저는 교직에 계신 아버지처럼 교단에 서는 꿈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그래서 약간 진부하지만 꿈을 이루기 위해서 할 수 있었던 것은 정말 열심히 공부해서 대학교에 입학하고, 입학한 뒤에도 이제 일 년에 다섯 명만 뽑는 교직 이수 프로그램에 선발되기 위해서 매일 서한, 한서 사전 두 권을 두고 다니면서 열심히 학업에 매진을 했습니다.
물론 아쉽게도 교원 자격증을 취득했음에도 불구하고 스페인어 교과 과정이 많이 개설돼 있는 것이 아니라 선생님이 되지는 못했지만 제가 좋아하는 스페인어를 사용할 수 있는 곳에서 좋은 외교관분들과 일하고 있어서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살면서 언젠가 기회가 주어진다면 꼭 선생님이 되어보고 싶습니다.
마지막 질문입니다. 이지혜님에게 있어 음악이란?
제게 음악이란 친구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유는 출퇴근할 때 기분이 좋을 때나 안 좋을 때나 항상 곁에 있어주고 삶의 열정도 북돋아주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오늘 인터뷰에 이렇게 응해주시고 재능 기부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음악하는 음악샘이었습니다.
본 자료는 저작권법 제이십오 조 이 항에 따라 학교 수업을 위한 저작물로 본 사이트에서만 이용 가능하며 이외의 공간에서 저작물을 공유 또는 게시하는 행위는 저작권법 위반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아울러 얼굴이 나온 영상의 경우 초상권을 침해하는 일이 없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